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모두의 기적을 위라클의 박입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레이디 퍼스트.
아, thanks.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위집 위층에 사는 김미구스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김남수입니다. 위하고 같이 운동도 하고 밥도 먹고 85년생입니다.
네, 박수.
저는 필라테스 강사고요. 그리고 지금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운동 홈트도 진행을 하고 있어요.
네, 대단하시네요.
우리 저번 주에 저희가 급으로 한 저희 유튜브 라이브에 두 분이 오셨잖아요.
네.
네.
그때 반응이 굉장히 뜨거웠습니다.
아, 그랬구나.
네. 그때 두 분이 첫 만남이셨죠?
네.
네, 오늘 두 번째네요.
첫 인상 어떠셨어요?
아, 첫인상 일단 진짜 중국권 그 배우분처럼 눈이 엄청 <laughs> 두꺼우셨어요. 엄청 이렇게 그런 거 있죠. 좋은 거죠?
네, 아직도 그 이상형 변하지 않았어요?
아, 눈, 쌍꺼풀 없는 사람이요?
그렇죠.
네.
좋아요. <laughs> 쌍꺼풀 없는 사람 보면 이제 나중에 한번 이렇게 그럴게요.
네. 소개시켜 주시게요?
없어야 되죠, 꼭.
눈 작은 사람 좋아하고요.
갑자기
<laughs>
네, 저는 일단 남자친구를 안 사귀고 싶어가지고.
아, 그래요. 굳이 그렇게까지 말씀 안 하셔도 돼요. 원래 거절을 이렇게 교양 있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종종.
이상형이 어떤 분이시죠?
이상형은 마음이 아름답고, 가슴이 따뜻한 사람이 좋죠.
네. 이거를 위라클 택시 외전으로 하는 건 어떨까요?
음.
구독자 좀 떨어져 나가는 소리 안 들리세요?
위라클 택시 뭔가 이렇게 진지한 느낌인데 여기는 진지하고 싶지 않거든요, 오늘은.
맞아.
그렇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근데 저 산돌님 편을 봤는데, 산돌님 너무 멋있더라고요.
네네.
가보자.
내가 그렇게 될 수는 없지만 말수를 좀 줄이면서 좀 너무 가볍지 않게 나오는 것도 좋지 않을까요?
근데 제가 좀 궁금한 게 생겼어요.
네.
네.
우리 김미구스님은 제거 세바시 강연에 오셨잖아요.
네. 네.
남수형님, 제 세바시 공연 때 뭐 하고 계셨어요?
네.
그때 강연을 5분이 하셨거든요.
네.
강연도 너무 잘하시고, 전 사실 위가 강연할 때 눈물이 안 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좀 눈물 감동 먹었어요. 그때 막 위도 감격해서 <laughs> 자기의 말이 너무 잘 <laughs> 나와.
스스로 자아도취?
여러분, 저는 그런 적이 없습니다. 자아도취라니요. 저 여러분들 함께 호흡하면서 그 호흡 속에서 울컥했던 거죠.
<laughs> 어.
이제는 좀 진지하게 진짜 당신이 어떤 여자를 만나고 싶은지, 어떤,
<laughs> 아, 기승전결 배우자예요?
네.
배려심이 있고 마음이 좀 정말 좀 따뜻한 사람들?
그러니까 잘 챙겨준다는 의미는 밥을 잘해준다는 그런 뜻인가요?
그냥 일상생활 속에서 누구한테나 이렇게 좀 친절하게 그런 대할 수 있는 사람들을 볼 때, 예, 그럴 때 좀 그 사람의 좀 마음이라던가 성품이 좀 되게 좋아 보이더라고요.
인성이 좋은 여자야.
사실 그런 모습들이 여성적으로 되게 좀 많이 끌리는 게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 남수형은 본인은 어떤 남자입니까?
네. 어, <laughs> 그냥 뭐 운동 좋아하고, 뭐, 그쵸.
되게 궁금해요, 지금 사람들이. 또 책을 엄청 좋아하시잖아요.
책도 좋아하죠. 부족하지만 저도 좀 배려를 좀 하고 선물을 크게 하기보다는 뭐 작은 걸 좀 더 챙기면서 뭐 편지라던가 이런 걸로 해서 좀 함께 마음을 좀 나누면서 이렇게 교제를 하는 편이고요.
저도 진짜 온갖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그게 진짜 원해서 한 건지 모르겠는데.
<laughs>
아, 이거 괜찮네. 맛있는데? 행복하세요?
네.
참고로 남수형이랑 결혼하면 제가 봤을 때 한 달 식비는 한 300만 원 정도.
아, 저 원래 이렇게 많이 안 먹어요. 사실 한 요만큼 먹었는데
되게 부족해 보이세요.
충분해요. 이것도 여기 왜 있지?
착한 이미지.
어휴, 조심해.
어디인가?
저기, 여기, 여기, 여기.
갈 수 있을까?
아, 형 머리 좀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은데?
머리 막 떴어?
<laughs> 왜 남자분들은 궁금한데 <laughs> 머리 만질 때 막
말해봐.
누가 그랬는데?
그치, 남수형님이요.
나는 그냥 이렇게.
김미구스님 술 드셨어요?
아니요?
<laughs>
<laughs>
아, 뭐 우리 연남동에서 지금 길거리에서 이렇게 마시는 느낌 어때요?
소소한 행복.
사람도 별로 없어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길거리에서 이렇게 먹는 거는 또 처음이에요. 그렇죠. 길거리에 자리 잡아서 먹는 거는.
형님, 엽선이 엄청 잘 나오시는데요?
그래요? 아, 이런 거 안 돼, 이런 거 안 돼. 여기다 잘라야 돼. 그래? 그래요?
편하게 말씀하세요.
말 놓으세요, 이제.
그럴까? 그래.
이제 완전히 선 그으시는 거죠?
어, 친구 사이. 어,
친구요?
아니 그냥 그런 사이라고 표현을 했잖아 지금.
화내지 마세요.
<laughs> 목소리 크게 한 거야.
저는 내년에 우리 남수 형이 꼭 결혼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냥 바람이지 결혼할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전 내년에 못 가면 그 아빠하고 엄마하고 내려오지 말래요 집에.
제가 대신 사과드리겠습니다.
<laughs>
내년에는 아드님 못 보실 것 같아요, 어머니 아버지. 쌍꺼풀 있는 남자 어떻게 생각하세요?
내 희망은 안 주나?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 이제 와서 후회한들 뭐하리, 나는 바보가 돼버린 걸.
이거 편집할 거지?
이 영상이 올라오고 나서 왠지 두 분을 사겨라 이런 댓글이 한 최소 100개는 나올 것 같은데.
저기로 다 보이니까 말 똑바로 해라.
일단 남수 형님은 너무 좋으신 분이고요. 내년에 꼭 결혼할 수 있도록 위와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laughs>
고마워. 오늘 무척 즐거웠고요. 아, 김미구스님 오늘 즐거웠어요. <laughs> 별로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즐거웠고 맛있었어요, 양꼬치가.
오늘 무려 지금 두 팀이 알아봤어요, 그죠?
세 팀 아닌가요?
맞아요. 위라클 채널을 알아봐 주신 구독자분들 계셨어요. 너무 짱!
놀라웠어요.
그때 진짜 영혼은 어디 갔어요?
<laughs> 아, <laughs> 예.
원래 좋아하는 사람 생겨도 그렇게 말해요. 나 너 보고 싶었어.
나 너 사랑한다.
<laughs>
네,
아, 나 여기서 찍으면 안 돼?
우리 같이 손잡고 찍을까? <laughs> 위라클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냥 위라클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위라클 채널 구독과 좋아요 <laughs> 부탁드릴게요.